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빨강색, 찐 빨강이에요. 빨강색 카톨레아인데요. 이렇게 촉수는 이렇게 깨 됩니다. 싱싱하게 이렇게. 저번에는 빨간색 카톨레아 얘를 저는 릴리 퍼플이라고 한번 데려왔었는데, 이번에는 농장 사장님이 확실한 이름은 모르겠다고 빨간 카톨레아라고 그만 하셨어요. 저는 릴리 퍼플 같아요. 향이 아주 진하고 예쁩니다. 꽃이. 빨간 카톨레아는 35,000원입니다. 두 개 데려왔어요. 몇 개 있었는데 다른 거는 안 이뻐서 잎도 안 이쁘고 줄기도 안 이쁘고 해서 안 데려오고요. 두 개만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맺어 있고요. 얘는 하나 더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두 개만 데려왔는데 촉수는 비슷해요. 금액은 같고요. 35,000원입니다. 향이 진하게 나고요. 빨간 카톨레아입니다. 분이 중분보다 커요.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타지아를 데려왔는데요. 보실래요? 한타지아가 이렇게 많아서 지금 자꾸 보여드릴게요. 꽃대는 이렇게, 얘는 꽃대가 오, 6개네. 보통 4개씩 있어요. 얘만 6개네. 저 밖에 있는 거 다 4개씩이던데 하나, 저도 4개라고 지금 아무거나 하나 빼가 왔는데 이제 보니까 꽃대가 6개네요. 한타지아가 지금 다 맺어 있어서 이렇게 맺혀 있어요. 그래서 이번 농장 사장님은 이 색깔을 모르겠답니다. 살구색인지 노란색인지 잘 모르겠대요. 네, 한타지아는 32,000원입니다. 꽃대 많고 밥도 많고요. 꽃대는 보통 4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5개가? 거의 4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꽃대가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32,000원이고요. 한타지아 색상은 확실한 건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4개라도 꽃이 멀리서 이렇게 해드릴게요. 꽃이 많거든요. 다 피면 이렇게 잘 안 보이시네. 있는 것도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고페달륨이라고 이렇게 꽃이 폈어요. 어제 펴서 향은 아직 안 납니다. 농장 사장님이 이 지고페달륨 얘도 꽃 향이 진하다고 하셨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맡아보니까 향이 지금은 없어요. 원래 꽃 핀 지 2, 3일이 지나야 향이 많이 난다고 하거든요. 이런 난들이. 그래서 지고페달륨은 26,000원인데 이렇게 맺은 것도 있고요. 한 개만 얘를 폈고요. 다 이렇게 맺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카톨레아 마리송. 마리송이 3개 남았습니다. 마리송은 35,000원이고요. 꽃 2개씩 폈고 꽃은 2개씩 폈는데 이렇게 한 개는 한 개 폈는데요. 밥은 훨씬 얘가 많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개, 꽃은 한 개 폈지만 밥은 얘가 훨씬 많거든요. 많고 두 개짜리는 보여드릴게요. 두 개인데 밥은 작아요. 얘보다. 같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보세요. 이렇게 화면으로 보시고 다 결정을 하시니까 이렇게 촉수 이렇고요. 한 개 편 마리송은 이렇게 촉수가 많아요. 이렇게. 그래서 마리송은 35,000원이고요. 이렇게 놓고, 그리고 여기 옐로킹 몇 개 있습니다. 옐로킹이 또 한 개. 이번에는 좀 옐로킹이 진짜 색감 예쁘거든요. 이거 4만원에 저번에 했었는데 옐로킹 꽃대 하나는 놔두고, 꽃대가 두 개짜리가 있고 하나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옐로킹 꽃대 하나짜리는 제가 39,000원에 드리고요. 이렇게 꽃은 이렇게 많이 폈어요. 몇 친구도 있고 편지 얼마 안 돼서 계속 필 겁니다. 그리고 여기 꽃대 두 개짜리 있죠? 꽃대 두 개짜리에 이렇게 촉수 있는 옐로킹은 42,000원 그대로 합니다. 그대로 하고 얘는 39,000원 해드리겠습니다. 꽃대 하나짜리. 저번에는 다 42,000원 했어요. 여기 또 여기에 맺어 있는 것도 있고 꽃대가 두 개짜리 더 있습니다. 두 개짜리 더 있고 그리고 천사도 있는데 그 다음에 여기 트리슈어. 트리슈어가 향도 좋고 향이 너무 좋네요. 향도 좋고 꽃이 너무 예뻐요. 트리슈어는 28,000원입니다. 몇 개 없어요.
트리시움의 친구도 있어요. 그리고 천사. 천사가 여기도 꽃이 물고 나오고 있고요. 천사 이렇게. 천사는 저번에 작은 분에 있을 때는 제가 2만원에 했었는데 얘는 26,000원입니다. 그 2만원짜리 되게 작은 분이었었어요. 그리고 저는 하나하나 골라오기 때문에 안 이쁜 거는 잘 안 데려옵니다. 그 중에 제일 예쁜 걸로 데려와요. 그리고 이게 또 히비키 밥이 넘치려고 해요. 히비키 꽃은 거의 이제 겨울에는 덜 피는데 지금까지 피고 있네요. 봄부터. 밥 엄청 많고요. 25,000원 히비키. 밥이 꽉 찼어요. 히비키 계속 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엄청 많았어요. 많아졌어요. 밥이 히비키 25,000원이고요. 여기 제가 하나 비싼 거 소개해 드릴 텐데, 은셉스. 얘는 이렇게 마사랑 바크랑 같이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특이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심어져 있고, 그리고 대도 NC처럼 생겼는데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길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주 길어지는데, 길기 전에 데려가셔야 되는데, 은셉스라고 이렇게 은셉스 이렇게 돼 있는데 안 보이네. 가 이게 85,000원에 들어왔는데 제가 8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85,000원에 들어왔어요. 되게 이게 비싼 난이네요. 꽃대가 길게 나와서 아주 멋있게 핀답니다. 꽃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쭉쭉 꽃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몇 개 없고요. 한타지아가 아까 여기 먼저 보여드렸고, 여기 두 개짜리가 있어요. 두 개 다른 농장에서 내려온 게 있어요. 이렇게 꽃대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얘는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얘도 거의 노랑이라고 하는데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 꽃이 펴봐야 알겠어요. 얘는 밥은 방금 얘보다 밥은 많은데 꽃대는 얘는 두 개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두 개 나오고 있어서 밥은 얘가 훨씬 많아요. 그런데 두 개 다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한타지아 노랑이라고 90% 정도. 그래서 한타지아고요. 한타지아 향 진짜 좋죠. 그리고 여기 노랑호접 이렇게 꽃은 핀지 지금 조금 됐습니다. 그래서 16,000원에 나갔었는데 지금 뿌리 한번 보실까요? 뿌리가 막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 아주 괜찮거든요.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뿌리 보실까요? 뿌리 다 괜찮아요. 그리고 싱싱한 것만 속속 빼가 와서 잎도 이렇게 아주 싱싱하고요. 이렇게 잎이 싱싱합니다. 호접. 저는 다 골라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상한 거는 말씀드릴 겁니다. 호접 15,000원이고요. 여기 비로바. 비로바 맞지? 비로바. 꽃이 지금 몽글몽글 해갖고 조금 더 굵어져야 필 텐데 두 개 있습니다. 비로바 꽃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얘는 촉도 막 나오고 있어요. 촉도 하나 둘 셋, 세 개, 네 개 정도 막 촉이 막 나오고 있는데 먼저 하시는 분은 얘를 드리겠습니다. 53,000원 똑같아요. 두 개 다 53,000원인데 얘도 촉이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고화처럼 나오고 있습니다. 꽃이 피면 향이 좋아요. 꽃대가 이렇게 굵어지고 있습니다. 비로바이고요. 이렇게 거리에. 그리고 여기 제가 자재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무분이 이렇게 거리 철망하고 같이 나무분 얘는 중분보다 살짝 커요. 9,000원이고요. 여기 얘 토분 큰 거도 9,000원이고 작은 중간분 중분 토분 구멍 토분 7,000원, 얘는 5,000원입니다. 5,000원, 7,000원, 9,000원. 나무분도 9,000원, 철망 같이 갑니다. 그리고 수태는 12,000원인데 지금 몇 개 없는데 잘 안 나오고 있다고 주문은 해놨습니다. 그리고요, 여기 기꼬가 이렇게 있고요. 기꼬 밥 엄청 많은 기꼬가 있고요. NC 클리어도 있고, 제가 밖에 로드겟이, 어머, 이거 지금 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아리산 풍란인데 나무분에 꽃이 피려고 쫑쫑쫑쫑쫑 많이 달리는 풍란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주렁주렁 있는데 어그리 가툼이랑 로도프트리기움도 있고요. 언썰, 아까 언썰 참 아까 안 보여드렸었네.
차밍 누비랑 고추스꺽도 한 두 개 있습니다. 여기랑 두 개 있어요. 로덕트리랑 미니 호접 3개 있고요. 여기 승희랑 금황이랑 여기 천사랑 히비끼 쭉쭉 있습니다. 밖에 놔놨는데 은설이랑 소엽 청옥한 풍란이고요. 이렇게 아노스몬 만두. 이쪽에 제가 방금 은설을 소개를 덜 해드린 것 같아요. 소엽은 이렇게 4,000원씩 있고요. 4,000원씩 있고, 차밍누비 분 2만원. 차밍누비 분 2만원이고요. 은설이 이렇게 쪽 포토가 비교해 보실래요? 포토가 요 분이랑 요 분이랑 조금 달라요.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얘는 7,000원이고요. 은설 하얀 꽃이고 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키도 크고 밥이 좀 많아요. 분도 다르고요. 분도 이렇게 다릅니다. 얘는 10,000원입니다. 큰 거는 10,000원이고 작은 거는 7,000원이고요. 경홍. 경홍이 제가 밖에 뒀더니 꽃이 하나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화면이 꽃이 하나가 이렇게 맺고 있는데 얘는 밥이 한두 개 작은 것 같아요. 꽃대 나오는 게. 경홍은 8,000원입니다. 8,000원이고요. 이렇게 8,000원인데 이 꽃대 나오는 게 한 개가 있어서 경홍 향이 좋아요. 8,000원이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비로바랑 호접, 은셉스 83,000원으로 데려가세요. 은셉스 너무 비싸죠? 근데 이게 귀한 난이라 잘 안 나온답니다. 그리고 옐로킹 있을 때 데려가시고요. 이렇게 릴퍼플 비슷 빨간 카톨레야 향이 좋고요. 마리송 이랑 환타지아랑 환타지아 이 꽃 피면 진짜 화려하게 정말 화려하게 향 너무 좋거든요. 베란다에 하나 있으면. 그래서 지고페달륨 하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담아왔습니다.
요거 자재. 감사합니다.